개그맨 윤정수가 미스터라디오에 복귀했다. 윤정수는 이십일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쿨FM 윤정수, 남창희의 미스터라디오, 이하 미스터라디오의 디제이로 등장했다. 앞서 윤정수는 또 다른 디제이 남창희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음에 따라 지난 이십일일 생방송 일정에 불참했다. 다행히 윤정수는 이튿날 유전자 증폭, 피씨알 검사 결과 음성 반응이 나와 하루 만에 미스터라디오에 복귀했다. 이날 윤정수는 여러분 걱정 많이 하셨죠. 피씨알 검사 음성 확인하고 무탈하게 돌아왔다. 반갑다며 오프닝을 열었다. 스페셜 디제이로 나선 개그맨 김인석이 박수 한번 드리겠다고 하자 윤정수는 박수 받을 일은 아니다. 양성받고 일하고 싶어도 못하는 분들, 일하기 싫어서 다행인 분들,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으면 분들, 안 아플 줄 알았는데 예상외로 너무 아픈 분들 여러분들이 많이 섞여 있다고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였다. 이어 윤정수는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남창희의 근황을 전했다. 윤정수는 남창희는 격리 중이다. 코로나 확진으로 일주일 자가격리에 들어갔다. 지금 집에 누워서 따끔거리는 목을 안고 굉장히 불편한 마음으로 듣고 있다고 전했다. 윤정수는 또한 남창희와 전화통화를 했다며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했다고 덧붙였다. 윤정수는 이어 여기는 케이비에스 아들 김인석에게 맡기고 남창희는 잘 먹고 잘 쉬고 건강하게 돌아오면 된다고 했다. 이에 김인석은 남창희를 향해 라디오 꺼라. 괜히 너 속만 시끄럽다. 내가 더 재밌게 할 수 있다. 머리만 지진 난다. 잘 했으려니 생각하고 끄고 있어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윤성열 기자 보고 백구엠 마운트 점 씨오 점 케이알.